제가 오늘은 마감이라 가게에서 초콜릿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이걸로라도 어떻게 해서든 곰돌이 초콜릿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 살짝 당이 떨어져서 이거 하나 먹을게요. 이렇게 녹여왔어요. 제가 작년에 급하게 초콜릿을 만들어주다가 친구들이 지옥에서 온 초콜릿을 만들어줬다고 막 놀렸었거든요. 이번에는 잘 만들어줘야 될 텐데. 근데 제가 좀 똥손이라 어쩔 수 없어요. 지금 만드는 거는 곰돌이 모양 파베 초콜릿을 만들 거예요. 뜻대로 안 되면 그냥 지옥에서 온 초콜릿을 또 만들 예정이고요. 여기에 이렇게 녹인 초콜릿에 연유를 넣어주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연유를 뭐 40g인가 넣으라 했는데 저는 이미 지금 가게에서 대충 만드는 버전이라 제 느낌대로 넣겠습니다. 어차피 저는 임당이라 이거 안 먹을 거예요. 벌써 순식간에 꾸덕해졌어요. 파베 초콜릿은 이렇게 좀 이런 질감, 이런 똑같은. 오호. 자, 이제 이거를 냉장고에 굳힐게요. 저 강아지 키우는데 우리 토이 똥 같아요. 얘를 굳힌다. <laughs> 이게 맞나? 호주야, 엄마 지금 당황스러우니까 너도 그러지 마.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? 어떡하지? 맛은 있네요.
근데 이게 좀 녹아야 될 것 같은데? 아, 이제 조금 녹기 시작하니까 좀 말랑말랑해지고 있어요. 제 곰돌이 귀. 아, 진짜 똥손이어가지고 맨날 뭐 만들면 다 실패. 이제 조금 조금 물렁물렁해졌어요. 아, 이제 신랑 오기 한 30분 남은 것 같아. 2, 30분 남은 것 같은데. 어떡하지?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. 전자레인지에 좀 돌리니까 너무 녹았어요. 그래도 일단 해볼게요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너무 녹았어. 어떡해. 아, 이거 완전 기분이 좀 그러네. 녹으니까 좀 기분이 좀 <laughs> 뭐랄까? 너무 우리 토이 막 똥 쌌을 때 그 뜨끈뜨끈한 그런 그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공감할 텐데, 강아지가 응가하고 나오면 막 응가를 해가지고 치우려고 하면은 되게 따끈따끈하거든요. 근데 딱 그 느낌이에요. 색깔도 그렇고. 이것도 해본 사람이 해야지. 아우, 질레발레 질레발레 아주. 머리, 이게 몸통. 이거는 너무 녹아서 한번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굳히고 올게요. 요 조개는. 사실 원래는 작게 만들어서 9개를 만들려고 했는데 작은 크기로. 근데 시간이 없어서 <laughs> 그냥 큰 곰으로 하나 만들려고요. 아, 머리 부서졌어! 안 돼! 그러지 마, 제발. 이제 이 머리랑 몸을 붙여줄게요. 가만히 있어. 그래도 나름 괜찮지 않나요?
그래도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데 이를 어떻게 줘야 되지? 진짜 저의 최선이에요. 너무 대충이지만 그래도 저의 최선입니다. 이게. 띠 않아 베개를 배. 끝!